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팰월드에서 최약체 중의 약체 꼬꼬닭, 이 녀석을 최강의 꼬꼬닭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여러가지 좋은 passive skill을 좀 좋은 걸 달아줘야 되니까 최대한 많은 꼬꼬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공격력에 뭘 주는 걸 해야 되는데, 동기부여 사나움, 오, 괜찮은 거 떴다. 억센유체, 억센 육체도 나쁘지 않지? 달리기왕 필요 없죠. 나는 빠른 녀석이 아니라 강한 녀석을 원해. 닭 농축시켜서 엄청 센 닭 만들어 보게. 그린모스를 잡는 닭을 만드는 거지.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공격력이랑 방어력 올라가는 건데, 억센 육체 방어, 사나움 공격 20. 일단 사나움 필수고요. 운동바보가 더 좋다. 공격 30%나 줘. 희귀는 공격 15인데, 그럼 만약에 운동바보 희귀 사나움 붙으면은 공격력이 총 65% 뻥튀기 돼요. 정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운동바보, 희귀, 사나움, 난폭함. 난폭함 아니면은 차라리 단단한 육체도 괜찮을 것 같아. 자, 희귀는 여러분들 가끔 돌아다니면 반짝거리는 소리와 함께 나타나는 녀석 있죠? 커다란 녀석. 그 녀석이 항상 희귀를 들고 있습니다. 억센 육체 있고, 운동바보 있고, 희귀 있고, 희귀, 운동바보, 사나움. 근데 뭐 얼추 됐는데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제 케이크 생산, 케이크 문제다. 와, 계란 파나? 밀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 챙기고. 벌꿀이 문제다. 벌꿀은 자, 이거 밀을 돌려야 되거든. 관계. 암컷 오케이. 운동바보 수컷 오케이. 얘네 둘이 합방. 희귀사나움 운동바보 오케이. 너희 둘이 합방. 너 들어가. 알 깠니? 두 개나 깠어. 기특해. 자, 닭 꼬꼬닭 알. 과연? 미친! 오케이, 하나만 더 붙으면 돼. 암컷이야 심지어. 이런 난폭함만 붙으면 되거든요. 아니면 여기다 억센 육체 붙여줄까? 그래, 방어도도 좀 필요하긴 할 거야. 그지? 너무 기대댕.
운동바보 희귀 억센 육체. 와 씨. 쓰레기 쓰레기. 희귀 사나움. 아, 운바 억센 육체. 아하. 어! 운동바보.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laughs> 나왔어. 억센 육체 방어 플러스 20, 희귀 공격 15, 운동 바보 공격 플러스 30, 사나움 공격 플러스 20, 공격력이 총 65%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팔을 강화를 시켜줘야 돼요. 강화를. 그러려면은 팔 영혼이 필요한데요. 팔을 강화하는 방법은 이렇게 아누비스 석상에서 V 버튼을 눌러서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공격이랑 방어에 집중만 할 거니까 작업 속도에는 줄 필요가 없는데, 소형 팔 영혼, 중형 팔 영혼, 대형 팔 영혼인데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소형 팔 영혼이 필요하고요. 추가로 또 할 때는 중형 팔 영혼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또 6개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대형 팔 영혼도 이런 식으로 6개가 필요하니까요. 소형 팔 영혼 18개, 중형 팔 영혼 18개, 대형 팔 영혼 18개가 필요합니다. HP 강화, 강화, 풀강 플러스 30%. 세상에서 가장 강한 꼬꼬닭이 될 뻔했는데 아직 레벨이 50이 아니군요. 레벨이 50이 아니다. 아, 포획 좀 해야겠는데. 됐다. 만렙이다. 자, 현재 스펙 꼬꼬닭 체력 3030, 그리고 공격력 796, 방어력 453, 요 정도입니다. 대망의 그린모스 잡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 전에 저희가 또 그걸 깜빡했네요. 난이도를 보통으로 돌리겠습니다. 네, 보통 정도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 꺼내고 활로 어그로 끌겠습니다.
야, 자폭을 하면 어떡하냐! 아! 졸라게 실망스러운데? 아, 잠깐만. <laughs> 아, 기술 배치를 좀 바꾸고 와야겠어요, 여러분들. 자, 기술은 기술이 열리는 나무가 있거든요. 그 나무들을 돌아다니시면서 찾으시면 됩니다. 용의 파장, 바위창, 파이어 브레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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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근데 자폭 딜이 230이었는데 그거밖에 딜이 안 들어간 거야? 요걸로는 조금 힘든데. 일단 기술을 불기술로 일단 다 바꿔볼게요. 인페르노, 파이어 브레스, 화염폭풍. 야, 그냥 아차모가 돼버렸어요. 아차모. 팔들 중에서 공격력 올려주는 팔 있지 않아요? 밀피가 공격력을 올려주거든요. 무속성의 공격력. 그러면 예를 들면 지금 796이잖아요. 요렇게만 해도 941로 늘어났어요. 거의 200 늘어났으니까 이거 밀피 한 마리 더 잡아야겠구만요. 아, 아쉽다. 이게 만약에 억센 육체가 아니라 다른 거였으면은 1000이 넘었을 텐데. 아, 정말 아깝네. 하지만 요 정도에 만족을 하고 한번 붙여봅시다. 아, 떨린다, 떨린다. 과연. 오! <laughs> 좋았어! 이거지. <laughs> 와, 방금 데미지가 몇이 나온 거야? 화이트 모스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블리자 모스군요. 죽여봐. <laughs> 개쎄. 야, 이거 제트래곤도 잡는 거 아니야? 아, 빙천마가 속성이 뭐지? 어, 뭐야? 단일 얼음이잖아? 아, 근데 빙천마는 못 잡겠지, 인간적으로? 맞서 싸워! 안돼, 야, 빙천마는 확실히 빡세다. 오, 안돼. <laughs> 아, 빙천마는 택도 없구만. 아, 빙천마는 힘드네. 야, 노란 뚱땡이 나와. 싸워. 과연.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능해, 가능해. 썸네일 찍어야 돼. 썸네일 찍어야 돼. 오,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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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충분히 잡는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잡아.
오케이 오케이, 공격해. 보여줘. 아, 썸네일. 아, 까비스. 자, 여러분들 어저께 제가 빙천마 실패하고 어제 깜빡했어요 제가. 아, 신나가지고 이거 꽤 오래 걸렸거든요 지금 이거 영상 만드는 거. 그래서 신나가지고 막 갔는데 깜빡한 게 무엇이냐, 농축을 안 했어요. 농축까지 해줘야 완벽한 꼬꼬닭이 되는 것이었는데. 자, 이 녀석 강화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강화를 안 하고 가면 어쩌자는 거야. 정말 답답합니다. 자, 그동안 깠던 알까기로 얻었던 이 녀석들 모두 갈아 넣겠습니다. 얼마 안 되네요. 슛. 자, 1강 했고요. 몇 마리가 드는 거야? 아, 32마리네 이번엔. 자, 이제 풀강제, 풀강합니다. 풀강은 64마리가 필요해요. 자, 마지막 풀강 됐습니다. 이제 현재 제 펠은, 야, 이런 공격이 아무것도 버프해주는 밀피가 없는데 955야. 이거 밀피로 꽉꽉 채우면은 진짜 이번에는 빙천마 혹시 몰라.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 <laughs> 공격력이 드디어 1000을 넘깁니다. 예, 1000을 넘기는 무지막지한 공격력과 543의 방어력. 방어력이 조금 많이 딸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 빙천마가 방어가 진짜 높구나. 716에다가 피통은 14,000이네. 빙천마는 좀 힘들 것 같다. 가라! 어머, 나 얼어버렸어. 죽여! 오, 그래도 저번보단 꽤 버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방어만 좀 어떻게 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방어만 좀 높으면. 앙. 죽여줘! 빙천마를 죽여, 꼬꼬닭. 그렇지, 그렇지. 너가 스스로 컨트롤 하면은 가능할 수도 있어, 꼬꼬닭. 아, 씨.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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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빙천마는 좀 힘드네요. 슛! 싸워! 상대 피통 6만.
과연? 잘 버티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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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배고프대. 밥 줘. 어딨어, 밥? 밥 어딨어? 아, 나 밥 없니? 아, 이거라도 줘야겠다. 언제 피 이렇게 깎였어? 아, 피 반절까지는 왔는데. 좀 잘 좀 해봐. 버텨봐. 아, <laughs> 할 수 있어. 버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의 다 됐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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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영혼의 한타. 안 돼! <laughs> 피만 남겨놓고선 까비입니다. 여기까지네요. 네. 뭐 보셨다시피 그린모스 정도만 두 방 컷 내니까 여러분은 최강의 닭 같은 건 만들지 마세요. 유바.